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LG생활건강 주가 추세 분석입니다. LG생활건강 금일 삼십육만 원 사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LG생활건강은 자, 급락의 흐름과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LG생활건강 중국에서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국 시장의 흐름과 동일하게 전개가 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LG생활건강은 현재 하락 이 단계로 구분을 하고 있고요. 자, 지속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 자, 하락이 깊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사실 이제 일 차 상승으로 다시 한번, 어, 끝나지 않고 이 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었는데 조정이 좀 더 심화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자, 이제 반등이, 어, 전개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일 전과 거의 비슷한 가격대고요. 오십이 주 최고가보다는 삼십 퍼센트 하락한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기 수급 흐름을 보면 기관의 집중 매도가 이어지고 있고요. 외국인, 외국계, 어, 매도 우위의 흐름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일 개월 누적 수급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 이십오만 주 매도, 기관의 매도가 집중이 되고 있는데 투신 그리고 연기금의 매도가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육 개월 누적으로는 외국인만 매도를 하고 있고요. 자, 투신 매도, 연기금 삼십이만 칠천 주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주가의 급등과 급락의 흐름, 기관의 매수와 매도로 이어진 흐름, 그리고 개인은 정확하게 주가의 움직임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외국인은 보합 흐름을 유지하고 있지만 여전히 매도 우위의 흐름입니다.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대차의 경우에는 자, 지금 상환이 좀 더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지속적인 매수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육 개월 누적 오십만 주가 프로그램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LG생활건강 월봉 차트입니다. 자, 가파른 상승과 긴 조정의 흐름이 전개가 됐고요. 우리가 이제 월봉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사실 두 번의 하락, 그리고 잔파동이 한 번 더 만들어졌고요. 그 흐름 이후에 상승 시도가, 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고점 대비 칠십팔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왔고요. 이 칠십팔 퍼센트는 이십일선과 만나는 부분으로 일단은 저항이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일 차 상승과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 다음 상승으로 전개가 될 것인가, 아니면 이 애매한, 어, 하락을 마지막으로 자, 상승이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것인가, 요게 이제 관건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봉을 좀 보실게요.
LG생활건강 주봉 차트입니다. 피크가 백칠십팔만 원이었고요. 여기서부터 기나긴 어, 하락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반등이 이어지지만 결국은 또 한 번의 조정이 이어졌고요. 자, 여기에서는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과 하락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장 하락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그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또 한 번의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 구간이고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두 번째 하락 자체가 연장 하락으로 전개가 되면서 한 번의 조정이 더 이어질 수 있는 구간, 사실은 정확한 반등 최고치를 달성을 해준 그런 상황이고요. 기본적으로 파동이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졌던 과정입니다. 보통은 이제 세 번째 상승 자체를 아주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주진 않는데 실제로 LG생활건강 반등 최고치를 찍어줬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악의 흐름은 여기에서부터 이어지는 두 번째 하락이 이렇게 어, 전개가 되는 과정이고요. 어, 실제로 지금 여기에서는 상당히 애매한 부분입니다. 자, 이제 또 다른 각도로 본다고 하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 기본적으로 두 번째 하락이 이렇게 끝이 나고 마지막 하락을 어, 끝으로 본격적인 상승 전환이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LG생활건강이 완전한 상승이다라고 볼 때는 결국 이 자리를 넘겨야만 완벽한 상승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전체 반등 최고치 부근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답을 얻기에는 가격대가 좀 너무 높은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여기 전고점 돌파가 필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지 않고 빠르게 가격 조정이 나오면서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결국은 이런 식으로 조정이 또 끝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반등이 자, 시작이 되는 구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두 가지 관점, 완전하게 연장 하락으로 두 번째 하락을 끌고 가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 파동을 굉장히 짧게 진짜 바닥을 확인했다라고 볼 수 있는 관점이 있고요. 반등이 시작이 되고 조정이 나온 과정, 여기서 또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어, 보이는데요. 일봉을 좀 보시겠습니다. LG생활건강 일봉 차트입니다. 고점에서부터 이어지는 조정과 그 다음 조정의 흐름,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어지는 하락, 그 다음에 추세선을 벗어난 흐름. 그래서 지금 추세 흐름으로 보면 완전하게 바닥을 찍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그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듯 반등 최고치를 달성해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급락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우리가 이제 LG생활건강 같은 경우에는 중국 지수와 너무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반등의 시작과 조정의 흐름도 자, 중국 상해 지수의 움직임과 거의 동일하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사실 저점 이탈이 아직 한 번 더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고, 물론 지금 추세대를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 좋겠지만 상해 지수도 이런 흐름에서 꺾일 가능성이 일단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LG생활건강 같은 경우에는 일봉의 흐름, 기본적인 일 차 상승이 마무리되고요. 조정이 전개되고 있는 과정. 어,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두 번의 조정이 이어지지 않았나 싶고요. 반등과 함께 또 한 번의 조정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또 한 번의 조정이 이어질 때는 여기 저점을 깨는 흐름으로 이어질 개연성도 아직 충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LG생활건강 삼십 분 봉의 모습입니다. 바닥권에서 완전한 상승의 흐름이 전개가 됐고요. 그 과정에서 지금 지지라인을 깨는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완전한 상승과 반등 최고치를 달성 이후에 조정이 만들어지는 과정, 그 과정 이후에 연장 하락이 전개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는 그 과정입니다. LG생활건강의 경우에는 사실 두 번째 파동 자체가 굉장히 어, 애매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하락 흐름, 그리고 또 이어진 하락 흐름에서 전체 두 번의 하락이 마무리됐고요. 반등이 전개되고 있는 과정, 반등 최고치는 삼십구만 이천 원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G생활건강 중국 상해지수와 동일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중국 상해지수의 반등도 이제 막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상해지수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조정이 한 번 더 남아있는 상황이고 마지막 반등과 조정이 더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LG생활건강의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이제 두 번의 상승이 전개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결국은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상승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모르겠지만 이게 이제 단기 최고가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또 한 번의 저점 이탈로 이어질 개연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마지막 오 분봉의 모습이고요. 우리가 지금 일 차 상승 그리고 이 차 상승, 뭐 조정이 좀 더 이어지다가 삼 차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조정이 이어지다가 연장 상승을 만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LG생활건강 아직은 목표가까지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고요. 조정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음 상승이 나올 테고 이때가 이제 단기 최고가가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연장 상승 무조건 반등 최고치까지 간다라기보다는 중국 시장 상황 잘 보시기 바라고요. 여기에서 어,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단기 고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 그리고 전체적으로 주봉의 흐름 자체가 완벽하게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구간이다라는 것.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고점을 넘기느냐 못 넘기느냐가 핵심인데 아직 조정이 한 번 더 남아있기 때문에 자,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 다시 말씀을 좀 드립니다. LG생활건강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모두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